안녕하세요. Shocking Daily입니다. 이번에는 인터넷에서 폭발적인 화제를 모으고 있는 아베야 고맙다 라는 제목의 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에스엔에스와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급속하게 퍼지며 화제를 모으고 있는 아베야 고맙다라는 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 누리꾼이 한국 대법원의 강제징용 배상 판결에 반발해 수출 규제를 단행한 아베 신조 일본 총리에게 호통을 치기 위해 쓴 글입니다. 글쓴이는 왜 아베 총리에게 고맙다고 하는 것일까? 해당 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들어보시죠. 아베야 고맙다. 조국 독립을 위해 싸운 조선인들을 학살하고 전쟁에 동원하고 위안부라는 구실로 성폭행하고 조선의 물자를 약탈하고 대한민국의 민족 정신까지 말살한 가해자 일본이 지금도 피해자인 대한민국을 증오하고 경계하고 있으며 단지 소수의 일본 우익들이라는 것들만 그런 것이 아니라 일본 국민의 칠십 퍼센트가 대한민국을 증오하고 있다는 것을 이제 알게 해줘서 고맙다. 원자폭탄 두 발 맞고 패망한 일본이 한국전쟁 때문에 미군 군수기지 역할을 하면서 다시 살아나서 경제성장을 했다는 사실을 까맣게 잊고 있었는데 알게 해줘서 고맙다. 강제징용 피해자, 위안부 할머니 등에 대한 전범 행위나 인권 문제도 해결하지 않고 호시탐탐 독도를 엿보며 초계기로 장난치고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일본의 경거망동에 대해서 대한민국의 토착 왜구들이 슬슬 기어나와서 친일 매국노 역할을 하는 것을 명명백하게 드러나게 한 것도 아베의 공이 크다. 일본이라는 섬나라가 육십 년 넘게 오직 자민당이라는 한 정당만이 지배하고 있는 독재 정권이었다는 사실을 이제 알게 해줘서 고맙다. 그런데 자민당 일당 독재국가에서 정권 연장 도구에 불과한 개돼지로 이용당하는 너희 국민들이 너무나 불쌍해 보이는구나. 일본 사람들은 오래전부터 대한민국 제품이라는 이유만으로 무시하고 사지 않는 풍조가 몸에 밴 족속들이었고 일 년에 몇천 명 대한민국 관광 올 때 대한민국 사람들은 팔백만 명 가까이 너희 나라로 관광 가서 흥청망청 칠조 쓰고 일본차 연간 오만 대 이상 사주는 정신나간 대한민국의 현 세대를 정신 차리게 해줘서 고맙다. 일본 방송 언론들은 대한민국을 조롱하는 소재가 일상화되어 있었고 혐한 서적을 대형서점 코너에 지정해서 판매하면서 대한민국을 비하한 책을 베스트셀러로 만드는 대한민국의 적대국이라는 것을 알게 해줘서 고맙다. 대한민국 국민들은 형편없는 제품이라도 애국심으로 국산품 애용하면서 대기업들을 이만큼 키워왔는데 그 대기업들이 돈에 환장해서 일본과 협착하여 동네 슈퍼까지도 장악하고 일본 제품 버젓이 수입해서 팔아먹고 있는 것을 알게 해줘서 고맙다.
이제는 진짜 힘을 키워야 하는 것을 가르쳐줘서 고맙다. 일본 여행 안 가기, 일본 제품 안 사기, 일본 홍보 에스엔에스 반대 등등 작은 것부터 하나하나 실천하게 해줘서 고맙다. 국내에 있는 기업의 주식 중에서 일본이 투자한 비율이 얼마인지, 대한민국에서 일본의 금융자본 등이 얼마나 나쁜 짓을 하는지, 얼마나 이윤을 챙겨가는지 현미경의 눈으로 꼼꼼히 파악하게 해줘서 고맙다. 그동안 대한민국에 자생하는 토착 왜구들이 일본을 위해서 대일무역 칠백조 적자로 이 나라 경제를 일본에 의존하게 만든 매국노였다는 것을 알게 해준 것도 고맙다. 우리 대한민국은 치졸한 무역보복이나 하고 있는 너희를 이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를 뛰어넘는 감히 일본이 함부로 입도 뻥끗하지 못할 강대한 나라를 만드는 시작이 될 것이니 대한민국을 열받게 해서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애국심을 일으키게 한 아베가 얼마나 고마운가. 스스로 반성하지 않는 민족은 미래가 없다고 하신 백범 김구 선생님의 말씀을 가슴 깊이 새기게 한 것도 조국과 민족의 독립을 위해서 한 목숨 바친다며 이십사 세의 나이에 왜구들에게 폭탄을 투하하신 윤봉길 의사를 기억하게 한 것도 조국의 국권이 회복되면 고국에 반장해달라며 천국에서 대한독립 만세를 부르실 안중근 의사를 기억하게 한 것도 다 아베 덕분이다. 삼십육 년 일본의 잔악한 식민 통치의 고통을 잊은 어리석은 후손들이 이제라도 본질을 알고 반성할 기회를 줘서 고맙다. 그런데 아베야, 대한민국도 너희를 섬나라 왜구들로 여기지만 그보다 세계 최강대국 미국을 상대로 핵무력 시위를 하고 급기야 트럼프까지 휴전선으로 끌어들인 삼 대째 독재하면서 김씨 왕조를 만든 정은이에게는 너희가 과거 저지른 전범 보상금 몇 천조를 보상해줘야 한다니 참 걱정이 많겠구나. 그래서 너희가 항상 북한에게는 쩔쩔맸구나. 대한민국은 일본과의 모든 전쟁에서 반드시 이기고 식민지 역사와 친일 매국 역사를 다 청산하고 세계 강국으로 우뚝 설 것이니 오늘 이렇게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뼛속 깊게 분노를 심어주고 각성하게 만들어준 아베 이놈아, 참 고맙다. 누가 시킨 적 없이 국민 내부에서 일어난 개싸움입니다. 우리 국민들이 개싸움을 할 테니 정부는 정정당당하게 더블유티오 제소도 하고 국제사회에 일본의 후한무치함과 편협함을 널리 알려라. 외교적으로 당당하게 나가라. 아마 많은 국민들 속에 있는 생각일 것입니다. 이상으로 Shocking Daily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